단어의 형성. 이제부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해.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합성어, 파생어 이제 막 이런 거 공부를 할 거거든.
네.
그래서 사실은 얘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점. 자, 단어의 이제 분류라고 했는데 단어의 형성을 우리가 알면 되는데 음, 단어는 형성 방법에 따라 여기서 단일어, 복합어 이렇게 나오지.
네.
색깔 왜 이럽니까? 자, 단일어와 복합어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
음.
그럼 딱 얘기를 들어도 단일어는 뭔가 한 개만 있을 것 같잖아.
네.
얘는 이렇게 동그라미가 한 개가 있는 거야.
네.
그럼 복합어는 어떨 것 같아?
두 개.
두 개가 있을 것 같지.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라미로 한 게 어근이라는 애야. 아까 어근.
아,
그럼 아까 우리가 얘기했어. 어근이 뭐다? 실질 형태소다.
형태.
음. 이런 애들이야. 그럼 어근이라는 게 하나만 있는 애들은 그냥 명사 같은 단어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뭐, 뭐 바다, 그치?
네. 네.
또 막, 뭐 사람, 막 이런 애들도 있을 거고, 또 뭐가 있냐면, 어, 용어는 웬만한 건 다 그럼 뭐겠어?
네.
단일어겠지.
네.
막, 막 먹다, 가다, 뭐, 어, 좀 진짜 쉬고 싶나 봐. 쉬다. <laughs> 막 이런 게 있는 거야. 그럼 어근 어떻게 표시할 거냐면, 얘는 하나의 어근이야.
네.
그치?
먹다도 그럼 하나의 어근이고.
그렇지. 근데 먹다에서 어디만 해야 돼?
먹만,
그렇지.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먹만. 그럼 가는 가만, 쉬다는 얘만 하는 거야.
가만, 쉬만.
그럼 니네가 선생님 얘 두 개잖아요. 아니, 우리 지금 어근만 따질 거니까.
아,
어근만 따질 거니까 지금 단일어에서는 우리가 뭐를 따질 거냐면, 그게 근데 어미인데 얘도 형식 형태소잖아요.
네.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실질이랑 형식 따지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단어의 형성 파트에서는 우리는 뭘 따질 거냐면 어근과 접사를 따질 거야.
네.
그러면 어근은 실질이고 접사는 형식 형태소의 하나이긴 하지만 어미는 어근도 아니고 접사도 아니지.
네.
그러니까 어미는 그냥 해당 사항이 없는 거야.
없네요.
그러니까 얘는 어근이 하나만 있는 단일어인 거야.
아, 네.
이해됐지? 이거 애들이 되게 헷갈리거든. 그럼 이제 복합어는 우선 복합어도 두 가지가 있어.
음.
합성어와 파생어가 있어. 이제부터 얘네가 문제가 진짜 많이 나오는 애들이야. 그럼 합성어는 뭔가 합해놨지.
아, 네.
얘가 바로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있는 거야. 그럼 얘는 그렇지.
어근 어근이에요?
오, 이 똘똘이.
아,
자, 봄바람이야.
아까 봄이랑 바람 이렇게.
야, 그렇지. 아, 나 오늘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이거 이거 먹, 어 이거 먹어가지고 기분이 갑자기 확 올라왔어.
이거 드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뭐냐? 이거 티알고 pre-workout이라고 <laughs> 먹으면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봄바람. 그럼 또 뭐 있겠어? 동그라미 동그라미인 거?
음, 장난꾸러기.
근데 안 돼. 꾸러기가 혼자 써 못 써? 아니 꾸러기는 볼까?
꾸러기,
우리가 꾸러기 이렇게 쓰거든. 근데 우리가 보통 꾸러기는
꾸러기를 혼자 뭐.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려고 그래서 <laughs> 가끔 나도 헷갈릴 때가 있어가지고 꾸러기 꾸러기 딱 봐봐. 뭐라고 돼 있어? 앞에 선이 있지?
아, 그러면 안 되나요?
얘는 접사인 거야.
아,
알았지? 앞에 선이 있어. 그치? 그러니까 장난꾸러기 안 되고 또 뭐 있을까?
네.
손걸레. <laughs> 아, 갑자기 아니 단어 이거 뭐야?
<laughs> 손수건.
아 이게 손 야, 아 좋다. 아 미안. 그 지금 되게 아름다운 마음이라고 해놓고선 손수건. 그럼 손과 뭐 수건 이렇게 되겠지.
수건.
또 뭐 있을까?
약간 무슨 나무의 이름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 사과나무. 좋아. 야, 너 되게 나무.
아, 그것도 다 되는구나.
사과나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치? 이건 아니 끝나겠는데 바로. 그치? 이런 애들이 합성. 왜냐면 좀 이따 또 얘기 합성어의 종류별로 얘기를 또 할 거니까 다 한 번에 끝내고 싶어 지금.
아,
그렇지만 그냥 우선 기다릴게.
네.
그러면 파생어는 동그라미와 동그라미는 아니겠지. 아까 선생님이 접사라 그랬잖아.
네. 네.
그럼 얘는 동그라미와 세모의 만남인 거야.
아,
그러니까 얘는 어근과 접사가 만날 수도 있고 또는 내 순서를 바꿀게.
네.
얘는 이렇게 세모 동그라미가 만날 수도 있고 동그라미 세모가 만날 수도 있어.
네.
그래서 이게 파생어의 또 두 가지인데 얘는 그러면 접사가 앞에 붙지.
네.
얘는 접사가 뒤에 붙지. 동그라미는 어근이야. 그래서 얘네 같은 거는 앞에 이렇게 하지 말자. 앞에 붙었잖아.
네.
얘는 앞에 붙어 머리도 짜서서 접두사. 그래서 얘는 이렇게도 말해. 접두 파생어. 이해됐지? 안 어렵지?
네.
그럼 얘는 머리가 있어.
네.
앞에가 머리가 있고 뒤에는 꼬리가 있대.
네.
그러면 꼬리 밑자를 쓰겠지? 그럼 얘는 접미 파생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접미파생어.
알았지?
네.
그러면 우리가 방금 네가 말했던 장난꾸러기는 그러면은 접두 파생어겠어? 접미 파생어겠어?
접미파생.
그렇지. 이거야.
음, 네.
알았지? 그러니까 얘네는 앞에서 붙고 얘네는 뒤에서 붙는 이런 형식인데 그래서 여기서 얘기한 게 다 이거야.
뒤에서. 아,
알았지? 그 얘기 다 끝났어 이제. 아까 말했지? 어근은 실질 형태소고 그치?
네.
접사는 형식 형태소에 들어간다라는 거야.
네.
그런데 이제 실질 형태소 전체를 우리가 어근이라고 불러도 되는데 형식 형태소 전체가 접사는 아니라는 점.
네.
그치? 어.
아, 네.
이거 차이 알지? 응. 이렇게 됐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 접미사의 접사에 대한 설명은 한번 해주고 갈게. 접사는 얘는 어, 형태소로 따지면 형태, 형식 형태소에 속하는 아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딱 음, 의미가 뭐냐면은 어근에 붙어 그 의미를 더하거나 또는 어, 의미를 더하거나 뭐 제한한다라는 말도 하고 품사를 음, 바꿔주는 주변. <laughs> 그치? 중심이 아니지. 주변 부분이야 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어, 품사를 바꿔준다고요? 그치? 걔는 누구만 하냐면 얘만, 뒤에 붙는 애만.
네. 아,
그러니까 앞에 붙는 애는 얘는 품사를 바꾼다, 못 바꾼다?
못 바꾼다.
못 바꾸지. 얘는 품사를 무조건 바꿔.
바꿀 수.
바, 어, 맞아. 이 말이 아주 많 잘했어. 품사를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애가 만나면 품사 바뀔 일이 없잖아.
네.
근데 얘랑 얘랑 다른 애가 만나면 얘 접미사의 품사를 따라간다라는 거야.
아, 네.
알겠지? 그래서 요거를 다시 또 뒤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 음, 우리가 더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볼까? 음, 기다려봐봐. 어, 여기서 되게 다시 자세하게 얘기하니까 우리는 다시 자세하게 들어갈게.
네.
그런데 요거는 좀 이따 다시 돌아와서 얘기할게. 쌤이 이거는 따로 얘기할 거야.
네.
보면은 우선 여기서는 여기부터 얘기하자. 음, 이건 다 파생어지. 합성어. 이 합성어를 먼저 안 했을까 얘는? 자, 이제 볼게요. 여기는 이제 합성어에 대한 얘기야. 순서 좀 바꿨어.
네.
음, 보기 좋게. 자, 보기 좋은지 잘 모르겠다. 자, 이제 합성어는 우리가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치?
네.
자, 합성어에는 이렇게 먼저 얘기 안 하고, 아, 이게 설명이 합성어의 방식에 얘네가 이거를 나랑 너무 순서가 안 맞아. <laughs> 잠깐만. 여기가 음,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 중학교 때 했는지 모르겠는데 합성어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 대등합성어, 종속합성어, 융합합성어라는 애가 있어.
들어봤어?
처음 들어봤어요.
어, 어. <clears throat> 대등은 얘랑 얘랑 만났는데 힘이 같아.
아, 똑같은.
어, 그러니까 뭐 아까 뭐 손발, 그치?
네.
이런 거랑 또 뭐가 있을까? 밤낮.
어, 네.
이런 애들이 있어. 그치? 종속합성어는 이렇게 있는데 하나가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어, 그러니까 약간 아까 봄바람 같은 경우에는 바람은 바람인데 어떤 바람이야?
앞에가 뒤를 봄바람.
그치?
봄이 바람을 꾸며주니.
그치? 약간 나무는 나무인데 사과나무.
아, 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리고 다리는 다리인데 돌다리. 이런 식으로. 이런 애들이 종속합성어야. 그러니까 아까 손수건도 수건은 수건인데 손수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애들이 이제 종속합성어에 들어가고, 음, 그리고 뭐 돌아가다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는 생각을 좀 해볼게. 그리고 이제 융합합성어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laughs> 갑자기 피땀 눈물이 생각이 나는데 <laughs> 내가 아주 피땀을 흘렸어 라고 했을 때 정말 피와 땀을 흘린 거야?
네. 아니요.
아니지. 진짜 이거는 어떤 내용이야? 어떤 의미야?
어,
나 되게 고생했어. 굉장히 노력했어. 이런 말이지. 그리고 나이를 나타내는 말 중에 춘추라는 게 있어. 이건 봄, 가을이라는 뜻이거든.
네.
어, 어르신한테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은 어, 내 봄, 가을? 이건 말이 안 되잖아.
네.
이거는 나이라는 뜻.
아,
알겠지? 이런 식으로 이게 보통 융합이라는 게 두 개가 만나서 새로운 의미를 형성하는 것들을 말하거든. 그래서 얘네 같은 애들이 융합합성어에 들어가는 거야.
네. 네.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어, 여기서는 이런 걸 알아둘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합성어가 이렇게 명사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만약에 뭐 세신 이런 거는 뭐야? 명사끼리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얘는 관형사와 이렇게 명사로도 이루어지지.
네.
그리고 또는 어, 뭐 새해 이런 것도 있고, 그치?
네.
뭐 첫사랑 이런 것도 있고, 그치?
아,
이런 식으로 다른 품사끼리도 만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네.
그리고 용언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음, 오다 플러스 가다가 만나서 오가다.
오, 아,
그치? 어, 이런 애들 있지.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거 뭐가 있을까? 뭐, 아, 왜 생각이 안 나지? 그 얘네들이 좀 긴 애들이, 용언끼리 만난 애들이, 음, 잠깐만. 오가다 말고, 그럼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자. 이런 애들이 이제 합성어인데 여기서 이제 진짜 해야 될 게 있어.
네.
통사적과 비통사적을 하면서 설명을 더 많이 하도록 할게.
네.
그럼 합성어에는 아, 이거 되게 설명 잘 해놓은 그 정리하는 게 있는데. <laughs> 이제 여기다 이제 해보자. 또 이제 맨날 외워버리자. 자, 음, 아이고 너무 이거 이게 실명당하네. 괜찮아, 괜찮아. 어, 잠깐, 자, 이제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를 할 건데 합성어에서 이거 옛날에 문제 되게 많이 나왔거든. 통사적 합성어. 중학교 때 공부했어? 비통사적 합성어라는 이제 이런 파트가 있어.
네.
그럼 우리가 봤을 때 기본적으로 얘가 비가 나왔잖아.
네.
그럼 정상 비정상일 것 같지?
네.
그치? 그럼 누가 정상이겠어?
통사적.
어, 얘가 정상이겠지. 그럼 비정상은?
비통사적.
비통사적이지. 그럼 여기서 말하는 정상 비정상이 무엇이냐면 어, 왜 이러는 거야? 얘네는 문법의 규칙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의 차이야.
아, 네.
알겠지? 그러면은 그래서 여기서 뭐라냐면은 우리말의 일반적인 어, 일반적인 단어 배열법을 지켰어, 안 지켰어 이거거든.
네.
그럼 지킨 애들은 통사적이고 안 지킨 애들은 비통사적 합성어가 되는 거야.
비통사적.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제 음, 첫 번째, 명사랑 명사가 결합하는 건 너무 괜찮아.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집안이라든지.
네.
근데 이게 집안이면 이제 집안에서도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그냥 집안으로 들어와 이러면은 그냥 얘는 자기 뜻 살아 있잖아.
네.
그러니까는 뭐 이런데 만약에 우리 집안이 이러면서 가문으로 내용이 이제 바뀌는 거야. 그러면 그때는 융합합성어가 되겠지.
네.
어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알아두면 좋고, 그리고 이제 어 집안이라든지 논밭, 논과 밭이잖아. 그치?
네.
이런 애들은 괜찮다라는 거야. 그리고 아까 또 선생님이 두 번째로 얘기했던 것 중에서 음, 관형어와 아 이거 잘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랬나? 가운데, 가운데로 얘를 이렇게 할게. 이제부터 이렇게. 알았지? <laughs> 좋아 보이지?
네.
자, 이렇게 이 번은 그럼 관형어랑 명사는 괜찮잖아. 그럼 아까 관형어 명사라는 건 꾸며주는 거니까 뭐 새해, 뭐 온종일 이런 애들도 된다라는 거야.
네. 네.
알겠지? 그리고 또 세 번째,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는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부사 부사 결합도 괜찮아.
네.
그래서 얘네 같은 거는 뭐 곧잘, 더욱, 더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거겠지?
네.
어, 이런 애들도 괜찮대. 그리고 원래 또 아까 관형어가 명사 꾸며주는 것처럼 누가 꾸미 부사는 뒤에 누가 와야 돼?
네.
용언이 와야 되잖아.
네.
그것처럼 얘네는 잘 플러스 나다, 잘나다 이런 애들.
아,
이런 애들도 괜찮대.
네.
그리고 원래는 조사는 생략이 가능하잖아.
네.
이것도 괜찮아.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힘이 들다였는데 얘를 빼고 힘들다. 이거 되겠지.
네.
그리고 또 앞에 서다에서 얘 뺐어. 그래서 어, 앞서다.
앞서다.
그리고 본을 받다에서 조사를 빼서 본받다. 얘네들도 통사적 합성어에 들어가. 근데 이제 아주 예전에 어떤 문제들이 나왔냐면 얘는 어? 주어와 서술어 관계였네.
네.
합성어인데 얘는 원래 얘는 부사와 서술어 관계였네. 그럼 얘는 뭐야? 목적어와 서술어 관계였네.
서술어.
그래서 이런 비슷한 합성어를 찾아라 라는 문제들도 나왔었어. 그래서 알아두면 좋아.
아,
이게 있고 그 여섯 번째, 연결 어미로 연결된 경우. 이거는 괜찮아. 그래서 얘네는 봐봐. 돌다와 가다가 만난 거야.
네.
그럼 얘 봐봐. 얘는 어간어미, 어간어미잖아.
네.
그럼 얘네를 합쳤을 때 돌다 가다는 좀 이상하니까 연결을 해주면 얘는 돌, 아, 가다.
네. 가다.
그래서 얘는 어미, 어미 살았, 아니, 어간, 어간 살았고 어미까지 살았지.
네.
그럼 얘는 이제 괜찮은 거야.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들다와 가다. 얘가 만나서 어, 들어가다.
들어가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 어미 살아있잖아.
네.
그치? 그럼 아까 우리 왜 어미는 바뀌어도 되니까.
어, 어미가 바뀐, 네.
얘는 연결어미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애들은 다 뭐냐면 통사적 합성어에 들어가는 거야.
네.
그런데 그럼 아까 우리 얘기했던 선생님, 우리 아까 오다 가다는 어떻게 했어? 오가다 되지.
오가다.
그럼 얘는 뭐가 사라진 거야? 어미가 사라졌지.
어미가 사라졌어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어, 이런 애들이 되는 거야.
비통사적. 아,
알겠지? 그럼 다시 이제 또 보면 봐봐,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뭐가 있냐면 관형어랑 명사잖아. 그러니까 다 주로 여기서 많이 나타나거든. 우리가 이제 어, 잘못된 애들이.
네.
그래서 이제 연결어미로 연결된 애들 중에서 우리가 굳다와 살이 만나.
네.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읽어?
굿,
이제 굳은 살 되지.
네.
어, 어떻게 읽냐는 <laughs> 어떻게 읽냐는 게 아니라 굳, 굳, 얘는 그럼 굳은 살이 되지.
<laughs> 네.
그럼 얘는 관형사형 이제 어미잖아. 그치?
네.
전성어미가 굳은 살이 됐어. 그럼 또 하나는 크다와 집이 만나면 어떻게 돼 우리가?
큰 집이요.
어, 그치. 큰 집에 니은 들어가가지고 집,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은이나 니은 이런 애들이 이제 연결어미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 사실 얘는 연결어미라기보다는 얘네는 어, 전성어미라고 해.
네.
관형사형어미라고 하자. 그럼 여기다 쓸게. 칠 번. 음, 그래서 이제 관형사형어미야. 그치?
네.
관형사형 어미, 전성어미니까. 그럼 얘네들 같은 얘, 얘는 또 누가 있냐면 <laughs> 왜 이렇게 바쁘니? 자, 늙다와 이가 만나서 뭐가 되는 거야?
들,
어, 늙은이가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네.
은으로 바뀌었잖아. 그런데 어떤 애가 있냐면 덮다와 밥이 만났어. 그럼 원래 어떻게 해야 돼? 덮은 밥이지.
덮밥, 덮은 밥,
근데 얘는 우리가 뭐라 그래?
덮밥이요.
덮밥. 그럼 얘는 뭐가 생략된 거야? 이 어미가 생략된 거지.
어미, 네.
또 검다와 버섯. 이거 어른들 나이 좀 들면 얼굴에 검정 큰 점 같은 거 생기잖아. 그거 우리 뭐라 그러냐면 검버섯이라 그래. 그럼 얘도 뭐가 생략된 거야? 관형사형 어미가 생략된 거지.
어미, 네.
어, 그리고 또 하나 있어. 접다, 되게 많겠지. 근데 접다와 칼이 만났을 때 원래는 접은 칼 이래야 되는데 뭐래? 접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얘네들은 그래서 비통사적 합성어에 들어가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아까 우리가 돌아가다 이런 거, 그치? 들어가다 또는 뭐 뛰어가다. 얘도 지금 어미 살았지.
네.
음. 그리고 뭐 뛰어들다를 해도 어미 살았지.
네.
그리고 삼 알아보자 이랬을 때도 아, 어미 살았지.
네.
그리고 벗어나다. 벗어나다 했을 때도 어미가 살아있잖아.
네.
그런데 또 어떤 애들이 있냐면 뛰다랑 놀다가 만나서 뭐라 그래?
뛰어놀다, 뛰놀다.
뛰어놀다 말고 뛰놀다가 있어. 어.
혹시 회의는 언제쯤 여실?
어, 잠깐 좀 이따 열어줄게. 어, 어. 자, 뛰놀다가 있고 이렇게 바쁘냐.
네.
그리고 <laughs> 자, 굶다와 줄이다가 만나서 뭐라 그래 우리가? 어, 굶주리다가 있는 거야.
굶주리다. 네.
그럼 현수 좀 쓰면서 해볼래? 선생님 자꾸 할 테니까. 그러면 검다와 푸르다가 만나면 우리가 뭐라 그래?
검불, 검푸르,
검다와 푸르다. 검푸르다.
검푸르다.
어, 그런 말이 있고, 그럼 검다와 붉다가 만나면 또 뭐라 그래 우리가?
검불다.
어, 검붉다. 또 이런 말을 쓰는 거야. 이해됐어? 어, 그럼 그런 애들은 전부 다 뭐야? 어미가 생략됐으니까? 어, 비통사적 합성어가 되는 거지.
비통사적 합성.
알았지?
그런 애들이 있다라는 거지.
네.
<laughs> 글씨 귀여운데? 이해됐지?
네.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런 애들이 있고 뭐 오르내리다. 이거는 시험에도 나왔어. 오르고 내리다 해야 되는데 오르내리다.
네.
오늘 왜 이렇게 꽉 채워서 썼지? 잘. 이런 게 있어. 알겠지?
네.
그럼 아예 그냥 예시를 다 주면 막 열고 닫다잖아.
네.
열다 닫다는 릴도 탈락해서 여닫다. 이런 애들도 있고, 알겠지?
네.
그리고 높으다 이런 애들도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이런 애들이 있고요. 이제 아까 뭐라 그러냐면 명사는 관형어가 꾸며줘야 된다 그랬지.
네.
그리고 부사는 용언을 꾸며줘야 된다 그랬잖아.
네.
그런데 어떤 애들이 있냐면 봐봐. 음, 부슬비. 그럼 얘는 부슬부슬. 이거는 음성상징어잖아.
네.
음성상징어는 무조건 부사거든.
네.
근데 부사가 비를 꾸며주는 거야, 명사를.
네.
그래서 얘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비통사적 합성어.
아, 통사적 합성어가 아니에요.
어, 얘는 왜냐면은 얘는 부사, 그러니까 얘는 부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라서.
아, 네.
알겠지? 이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아,
알았지? 그리고 음, 여기는 오누이가 나왔네. 그러니까 오누이 같은 경우에는 오라비랑 누이잖아.
네.
근데 여기서는 오빠 아예 그냥 생략해버려서 그렇게 한 것 같아, 얘는. 그래서 비통사라고 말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번은 부슬비, 그치?
네.
그리고 늙은이 말고 굳세다.
늙은이, 세다.
그럼 굳세다는 왜 안 돼? 굳고 세다인데.
네.
그치? 굳세다. 그치? 어미가, 어, 어미 사라지지.
탈락,
검버섯도 마찬가지. 음, 음, 이거는 괜찮지.
새말,
새마을은 새마을이니까. 그치?
명사,
명사가, 아니, 관형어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
명사를 꾸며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 팔. 뛰놀다도 뛰어놀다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 부슬비 같은 애들이 누가 있냐면은 산들바람.
네.
산들산들이잖아.
네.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부사가 명사 꾸며주는, 어, 그리고 척척박사.
걔도 비통사적. 아, 아,
척척. 이것도 그러니까 음성상징어잖아.
네.
얘도 이제 여기에 들어가고, 그리고 볼록거울.
아, 볼록도, 볼록볼록.
어, 볼록도, 어, 볼록하다의 이제 어간, 어, 그러니까 얘를, 그러니까 볼록하다 같은 거는 얘네 같은 거 찾으면 뭐 볼록하다의 어간 막 이렇게도 나오거든.
걔도 음성상징어예요? 네.
그러니까 어간이 바로 명사를 꾸며주는 것 자체가 어때? 이상하다는 거지.
네.
알았지? 어, 볼록거울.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번에도 해당되고 여기도 해당되지. 그치? 부사인데 용언 안 꾸며주고 명사 꾸며줬네.
네.
명사인데 관형어의 꾸밈을 안 받고 부사의 꾸밈을 받았네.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통사적 합성어와 비통사적 합성어까지 이제 정리를 했어.
네.
잠깐 이제 접사는 끊어갈게.